예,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어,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어, 이 본문의 말씀은 어, 사무엘이 하나님의 예, 부르심을 받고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예, 소명을 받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과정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아멘. 여러분, 어, 참 불행한 시기죠. 지금 어, 그 시대에 대해서 어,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어, 일어나서 하나님의 쓰임 받는 그러한 시대의 배경을 갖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지를 그런 일이 흔하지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어, 여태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시시때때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흔하지가 않았다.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다는 얘기죠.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졌다는 얘기죠. 여러분, 어, 참 불행한 시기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개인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시기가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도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져서 내 안에서 하나님 말씀이 작동을 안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그런 시기를 우리가 겪고 있는 건 아닌지 늘 우리 스스로를 성찰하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깨어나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어, 만나주시는데요. 우리 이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이지 못하는 그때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아멘. 여러분, 그 시대에, 그 시기에 제사장 엘리의 눈은 점점 어두워져 가고, 엘리가 육신적으로도 나이 많아서 어두워, 눈이 어두워져 가기도 했지만은 영적으로도 그의 눈이 어두워져 가고 있는 것을 그 아들들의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유일하게 하나님 전을 지키는 자, 바로 그가 사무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어, 엘리도 눈이 점점 어두워지고 잘 보이지 않고 그의 처소에 누웠을 때 하나님의 성전의 등불을 지킨 자가 누구냐? 바로 어, 사무엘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불행히도 점점 어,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등불이 꺼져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 누가 그 등불을 지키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깨웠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한국교회를 지키겠습니다. 내가 한국교회 등불을 지키겠습니다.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 지키고 뜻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내가 그 일을 위해서 소명을 가지고 희생하겠다. 내 삶을, 남은 나의 모든 삶을 그곳에 쏟겠다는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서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드릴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찾아오십니다. 사무엘을 부르시죠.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같은 공간에 바로 옆에 있는 엘리가 부른 줄 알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어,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공손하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어, 엘리 제사장이 내가 부르지 않았다고 다시 가서 어, 누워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다시 돌아왔는데 다시 그런 일이 있고 다시 그런 일이 두 번이나 더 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실 때 사무엘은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엘리에게로 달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을 그렇게 하니까 엘리 제사장이 그때서야 이제 눈치를 챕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세 번째 왔을 때 말을 합니다. 우리 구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그때서 엘리가 아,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신다, 부르시는 것이구나 하고 깨닫고서는 사무엘에게 이렇게 하라라고 알려줍니다. 그게 뭐냐, 바로 어, 다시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라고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고 묵상을 하고 어, 또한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사무엘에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나를 부르실 때, 내게 말씀하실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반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게 우리 기본 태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듣겠다는, 듣겠다는 뜻은 순종하겠다는 뜻이죠. 그냥 뭐 어, 들어만 주겠습니다 이 말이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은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바로 가장 기본으로 갖춰야 될 태도가 바로 순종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서 하나님과 관계에서 순종이 빠지면요, 그건 신앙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믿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순종 없는 믿음이 있을 수 있습니까? 순종 없는 신앙이 있을 수 있습니까? 순종 없이는 그거는 신앙도 아니고 믿음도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이 세상에서 기독교 문화가 많이 있고 영향력이 크니까 그냥 기독교에 대한 지식을 쌓겠습니다. 드러나 보겠습니다. 이래서는 그거는 신앙도 아니고 믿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기초가 뭐냐? 바로 순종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하나님 부르심에 말씀하십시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반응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도 그냥 성경에 무슨 내용이 있나, 성경에 대한 지식을 쌓아야 되겠, 많은, 많이 해야 되겠다, 넓혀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성경 읽는다면 지식은 늘어날 수 있겠죠. 아는 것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에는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순종하겠습니다. 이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설교를 듣고 묵상을 하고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두 귀가 울린다는 뜻은 뭐냐면요, 어, 무서워서 귀까지 먹먹해질 정도로 두려운 일을 겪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말씀이 그 뒤에 바로 이어지는 전쟁과 하나님의 언약궤를 뺏기는 그런 일들일 것입니다. 전쟁도 모자라서 그들의 신앙의 중심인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뺏긴다는 것은 그들에게서 있을 수 없는 두려운 일이죠. 귀가 울릴 정도로, 귀가 먹먹해질 정도로 두려운 소리를 듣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엘리의 집에 대한 경고하셨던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쭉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하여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한 그것을 얼마나 분노하시는지를 여러분 우리가 어제도 봤지만은 오늘 더 심화해서 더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저주가 그들이 자청하신 것, 자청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했고 반드시 벌을 내릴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십사 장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 죄를 범하면요, 어떻게 죄사함을 받았냐면 제물, 제물을 들고 나와서 그것을 번제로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지은 죄, 하나님께서 어, 수치를 당한, 모욕을 당한 그 죄에 대해서는 그것으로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엘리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사람한테 지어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고 용서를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 지은 죄를 지으면 누구한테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겠느냐? 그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죄는 제물로도 예물로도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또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릴 때 가벼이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충실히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 교회를 섬길 때 두려움 없이 어떤 이들은 교회를 이렇게 깨트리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하나님께 짓는 죄는 우리가 정말 사함을 받을 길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겸손하게 하나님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만 돌려드리고 기쁨만 돌려드리고 감사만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